안녕하세요. 한빛티비의 한빛입니다. 오늘은 한빛티비에서 라이프입니다. 한빛티비 라이프. 한빛티비 라이프에서는 어, 화장대 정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화장대 정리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바르는 순서대로 놔주는 것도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음, 보기도 좋으면 좋고요. 음, 깔끔하게 머리카락이란가 먼지가 없으면 더 좋겠죠. 그리고 뭐 빛이 나는 쪽에 빛을 가리고 싶으면 뭐 거기다 뭐 파우치를 잠깐 놓는다든가, 아니면 뭐 자주 쓰는 약 같은 것도 화장대에 놔도 좋습니다. 음, 그런 식으로 한번 어, 제가 정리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화장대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저는 화장을 해보기도 했지만은 어, 간단한 화장을 많이 해봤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화장대에서는 배치가 중요한데요. 우선 립을 배치해 주려고 합니다. 립은 이렇게 오른쪽에 배치를 딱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달력을 놔주면 좋은데요. 달력은 이제 구월달이잖아요. 팔월, 구월, 구월 지금 이 일이니까 구월달에 맞춰서 이렇게 뒤쪽으로 배치를 해줍니다. 화장대 정리가 쉬운 것 같지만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팩트 쿠션을 왼쪽에 또 놔주고요. 이런 삼 단, 사 단 서랍 같은 거는 어, 간단하게 파는 데가 많으니까 저렴하게 사시면 되고요. 이 솜 같은 것도 이 뒤쪽 놔주시고 이렇게 빼서 쓰시면 되고요. 이제 에멀전 같은 걸 왼쪽에 또 배치를 해줍니다. 어, 벌써 많이 힘들어지는데요. 이제 약간 귀여운 돼지 같은 저금통을 이런 데 놔주고요. 정리하기 참 힘드셨죠? 이제 아이크림 같은 걸 이쪽 오른쪽에 또 놔줍니다. 퍼쓰기 좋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 간단한 조그만 향수 여기 놔주시면 되고, 이제 오른쪽 앞쪽으로 로션, 그다음에 뭐 잡다한 거 이쪽이죠. 이쪽에 놔주시면 되고요. 이제 핸드크림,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, 뭐 오일 이렇게 또 놨습니다. 이제 간단한 약들을 놔줬는데요. 뭐 안약 같은 거는 눈이 침침할 때 넣어줘도 되니까요. 이렇게 끝부분에 놔주셔도 좋습니다. 뭐, 뭐 이렇게 간단한 요즘 핫하죠? 선풍기도 하나씩 놔주고 오른쪽 끝에 이제 뭐 간단한 파우치, 또 간단한 파우치, 간단한 파우치를 놔줬습니다. 앞으로 그다음에 음, 샤넬 건데요. 그린 클렌징 크림이죠. 이 크림을 이렇게 앞에다 놔줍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화장대가 정리됐는데요. 어떠세요? 음, 처음 정리를 해봤는데 꽤 괜찮았던 것 같고요. 음, 깔끔히 정리가 됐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